자, 제가 최근에 이 중증을 앓고 있었던 여에스더님이 52kg까지 빠진 근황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이 많은 대중분들이 걱정과 우려가 함께 빗발치기도 했었는데요. 이 소식에 대한 댓글 반응들을 먼저 좀 살펴보면 사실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도 우울증이지만 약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사업이 잘 안 되는 게 아닐까? 우울증을 안 겪어봐서 모르겠지만 여에스더님 정도의 삶이라면 우울증도 나을 것 같은데 다 가진 분도 우울증에서 못 벗어나는 걸 보면 참 무서운 병이다. 이러한 말도 있고요. 인생이 심심한 거 아니냐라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여에스더 씨가 굉장히 돈도 많이 벌었고 성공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고 남편인 홍혜걸 씨도 의사로서 사회적 지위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요즘 국가적 경기 위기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들의 이 우울증 이야기와 소식에 대해 응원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나한테 어쩌라고, 난 내가 더 힘든데? 라고 비난하는 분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급기야 이 여에스더 씨의 우울증 증세가 관심받기 위한 거짓말이 아니냐, 방송에서 잘 찾아주지 않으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서 다시 방송에 대대적으로 복귀하려는 그런 꼼수가 아니냐, 자, 이런 비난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실상은 어땠을까요? 실제로 1월 달에 이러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에스더 거짓 우울증 의혹에 직접 입을 열었다. 아픈 척하고 꾀병이라고? 정말 기절하겠네. 가정의학과 전문의 겸 사업가인 여에스더 씨가 당시에 우울증 고백이 거짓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결국 해명에 나섰습니다. 애당초 왜 거짓말이라는 얘기가 나왔을까요? 여에스더 씨가 굉장히 사업가로도 잘 나갔고요. 전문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우울할 틈이 있을까? 이거 뭔가 말이 안 된다. 이랬던 분들이 많습니다. 당시에도 위로는커녕 오히려 의심의 눈초리가 쏟아지기도 했는데요. 이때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를 했습니다. 팬들의 질문을 받고 답을 이어가던 중에 우울증에 대해 언급을 합니다. 남편인 홍혜걸 씨는 당신이 그렇게 됐다라는 게 상상이 안 간대. 이 사람은 방송 오기 전까지 잠옷만 입고 가만히 있었다. 내가 끌고 나오는 건데 사람들이 믿질 않는다. 어떤 커뮤니티에서는 일부러 어필하려고 아픈 척하고 우울증이 꾀병 아니냐라고 하는데 기절하겠다라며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여에스더 씨는 방송에서 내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밝힌 이유에 대해 내가 직접 겪어보니 너무너무나 힘들고 의사인 내가, 특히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내가 정작 치료를 받으면서 너무나 힘들었다. 그러니 다른 분들은 얼마나 많이 힘드실까 싶어 이게 이렇게 무서운 병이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 고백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안 좋은 선택도 많이 하고 남이 잘 받지 않는 치료를 받기 때문에 의사로서의 책임감, 저처럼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더욱더 이것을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렸다. 늘 말씀드리지만 명랑하고 까불거리는 건 내 성격이다. 저는 그래도 다행히 23년도 12월 초에 마지막으로 머리를 지지는 전기 경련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1년 동안 다시는 머리를 지지지 않아도 견딜 수 있을 만큼 약물 세팅이 좀 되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인 홍혜걸 씨는 당신이 옛날에 하던 혀를 내미는 버릇이 약을 먹으면서 생겼다. 시청자들을 향해 양해해달라. 나름 고상한 사람인데 본인도 통제가 안 된다. 완전히 약물 부작용인 것 같다. 당시에도 심각하다라고 굉장히 여기에 대해 어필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 정도의 부작용은 받아들일 만하다. 나는 내 성격이 명랑한 편이라 표시가 많이 안 나는 것 같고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라고 했습니다. 이 당시 때 머리를 지지는 치료를 28번이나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전신마취만 28번에 당시에 했고요. 3달 동안 입원 치료도 받았고 갱년기로 힘들어지며 굉장히 어려웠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에스더 씨가 이 당시 때도 방송을 할 땐 밝고 웃어 보이지만 촬영이 딱 끝나면 본인 방에 올라가서 문을 잠그고 커튼을 친 채 계속 누워만 있는다. 그러면서 이제 정말 살기가 힘들다라는 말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난치성 우울증이다 라며 정확한 병명을 알고 있었는데요. 약을 먹어도 30-40%는 치료가 안 된다. 입원해서 전기 경련 치료라고 머리를 지지는 것을 하기도 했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 충동적으로 안 좋은 생각도 하다 보니 본인도 굉장히 괴로워서 상담 전화를 하기도 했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 여에스더 씨가 이게 꾀병이라고 치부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기 때문에 함부로라도 그러한 말은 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에스더 씨가 알려진 바처럼 이 우울증만이 아니라 뇌동맥류, 중증 천식, 갑상선암, 그러니까 온갖 합병증이 다 몰려오다 보니 결국 52kg까지 야위게 돼버린 거 아닐까요? 실제로 여기에서 이 갑상선암 같은 경우는 2014년도, 지금으로부터 거의 11년 전쯤입니다.
이 당시 때 자신의 갑상선암 투병을 고백합니다. 최근에 수술을 받았다라면서 의사는 수술을 받지 않는다라는 주제로 국내 암 발생률 1위였던 갑상선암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파헤쳤었던 당시입니다. 최근에 나는 수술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갑상선암 수술만 3,000번 정도를 집도한 권위자인 이용식 교수가 갑상선암의 발병률을 높이는 것은 의료계의 과잉 진단 때문이다. 갑상선암 수술은 더 많은 고객을 만들기 위한 의사들의 집단 행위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근데 이때 여에스더 씨는 아니다. 내가 수술을 받았다. 의사가 환자를 돈줄로 본다는 건 어불성설이다 라고 난색을 표하기도 했는데요. 당시에도 많은 분들이 놀랐습니다. 여에스더 씨가 갑상선암 수술을 받았어? 와, 정말 몰랐네. 왜냐면 이때도 여에스더 씨는 너무나 잘 나가는 의사이자 사업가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여에스더 씨가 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어왔던 기간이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무려 2014년도에 이미 수술을 받았다라고 고백을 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10년도 더 된 이전부터 이미 몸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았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젊은 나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고령의 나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나이대인데요. 갑자기 이런 엄청난 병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다 보니까 최근에 52kg 상태를 굉장히 야인 상태를 두고도 이야기가 굉장히 나뉘고 있습니다. 그냥 살 빠진 게 어쩌라는 거냐? 라는 분들도 있고, 오래전부터 여에스더 씨가 이렇게 굉장히 힘들었었다라는 걸 잘 알고 계시던 분들은 최근에 뭔가 건강 상태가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는 건 아닌지 굉장히 염려스럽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 당시 때 여에스더 씨가 과거에 이러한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생사를 오가는 동생을 위해 장기 기증을 결심한 적이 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남편인 홍혜걸 씨가 동의한 것을 굉장히 후회한다라는 이야기를 1월 달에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느냐? 자신들은 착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장기기증 서약을 했다고 해요. 여에스더 씨가 많은 분들이 큰 희생정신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닌 것 같다. 옛날에 내 친동생이 기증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다. 며칠 안에 숨이 끊어질 수도 있었다. 응급실에 입원한 뒤 간 이식이 시급했다. 딸이 다섯인데 큰언니는 너무 어린 아들이 있었고 둘째 언니는 외국에 있어 기증이 가능한 사람이 저와 막내 동생뿐이었다. 여자는 특히 간의 크기가 작아서 혼자 주는 것이 안 되고 두 명이 줬어야 했다. 당시에 배우자의 동의가 없으면 수술을 할 수 없었는데 남편이 바로 동의를 해줬고 막내 제부가 동의하기 싫다며 가버리게 되었다. 남편이 당시에 제부를 설득하기도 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응급실에 실제로 입원을 했고 여에스더 씨도 간 이식 수술을 막 준비하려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당시 때 홍혜걸 씨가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만약 수술했다면 우리 와이프 제명까지 못 살았을 거다. 왜냐하면 갑상선암도 겪었어야 했잖아요. 이때 뭐라고 했냐면 홍혜걸 씨가 지인이 나에게 너무 무책임하다라며 야단을 쳤다. 간 기증이 당시에는 더 어려웠었던 시기였다라면서 배를 열십자로 열어 기증자에게도 너무나 위험하고 부담이 큰 수술이었다. 아내가 만약 그걸 했다면 제 명예 못 살았을 거다. 눈빛이 너무 결연했었다. 극적으로 그 당시 때 처제가 회복이 되며 잘 넘어가게 되었다. 그때 동의해줬던 걸 많이 후회하고 있다. 여에스더 씨는 저희가 한 장기 기증은 사후 기증이다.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살아있는 사람끼리의 이식은 강하게 권할 순 없지만 그 이후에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남편 홍혜걸 씨가 당시에 만약 제부까지 동의를 하며 와이프들이 수술에 들어갔다면 홍혜걸 씨의 의지와는 다르게 여에스더 씨는 지금 이렇게 우리 곁에 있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의사 인턴 시절 조폭과 잡기 놀이를 했었다. 또 다른 응급실 썰이었는데요. 이때 응급실에 있었던 이 여에스더 씨가 나는 더 이상 의사를 못하겠다라며 레지던트 1년차 때 체력적으로 버틸 수 없었던 스케줄, 서울 근교의 응급실은 모두 갔었다라는 당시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폭이 술을 마시면 항상 병원에 온다. 자상 때문에 술을 마시면 치료를 해줄 수가 없다. 간호사와 내가 둘이 있는데 둘 다 굉장히 머리가 길었다. 근데 우리 머리를 막 잡아 뜯으려고 했고 침대를 밀치면서 필사적으로 피하려고 노력했었다. 환자가 술이 깰 때까지 계속 그것을 할 수밖에 없었다. 라는 이야기를 당시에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레지던트 때부터 이 응급실에 가서 일을 해보면 간호사고 의사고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에스더 동기 중 한 명은 조폭에게 끌려간 적도 있었다고 해요. 의사 가운을 입은 채로 끌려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렵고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계속하여 의사 생활과 사업을 해오다 보니 그 와중에 갑상선암이 발발을 했고 결국 여에스더 씨가 우울증을 비롯하여 각종 합병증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닌가. 이 뇌동맥류와 중증 천식까지 있으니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신체적으로도 힘든 상황이 계속하여 확장되면서 결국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이 루머와는 다르게 여에스더 씨의 상황이 너무나 좀 힘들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에 대한 결정적인 이유들이 또 존재를 했었는데요.
최근 채널 여에스더의 에스더TV를 통해 공개된 영상에서 여에스더 박사님은 많은 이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큼 몰라보게 야윈 모습으로 등장하여 팬들의 걱정을 샀습니다. 영상 제목 자체가 여에스더 최근 근황 귀신처럼 하고 다녀였으니 얼마나 큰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얼마나 시각적으로 충격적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죠. 촬영을 진행하던 제작진이 오랜만에 뵈었는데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하지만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묻자 여에스더 박사님은 다소 담담하게 지금 52kg까지 빠졌다, 2kg 정도 줄었다고 답했습니다. 단순히 2kg 줄었다는 수치 이상이 그 이면에 담긴 고통스러운 과정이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녀의 건강에 대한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다면 과연 그녀의 체중이 급격히 감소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여에스더 박사님은 살이 빠진 이유에 대해서 최근에 우울증 약을 추가했는데 부작용이 입맛이 사라지는 것이라고 직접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우울증 약 복용으로 인한 식욕 부진이 직접적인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몸이 기운 없는 것이 분명한 단점이지만 그녀는 특유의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그동안 안 맞았던 옷들이 다시 들어가는 건 좋은 점이라며 애써 밝은 모습을 보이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담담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면모를 찾으려는 그녀의 모습은 오히려 많은 팬들에게 더욱 안쓰럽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겉으로는 밝아 보이려 하지만 내면의 힘든 싸움을 엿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네티즌들은 여에스더 박사님, 부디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 먼저 챙기세요. 옷이 들어가는 것보다 건강이 훨씬 중요합니다 등의 따뜻한 조언과 함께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처럼 여에스더 박사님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상황 속에서 옆에 있던 남편 홍혜걸 박사님의 발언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아프게 했습니다. 홍혜걸 박사님은 아내가 심각한 우울증 때문에 아예 아무데도 나가지 않고 집안에만 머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촬영 때문에 겨우 옷을 갖춰 입은 것이고 평소에는 잠옷을 입은 채 귀신처럼 누워있다는 충격적이고 솔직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여에스더 박사님은 언제는 예쁘다고 하더니 이제 귀신처럼 보이냐, 누워있으면 맨날 우리 통통이 예쁘다고 하지 않았냐며 발끈하는 모습을 보여 잠시나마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유머 섞인 대화 속에 담긴 부부의 깊은 아픔과 현실적인 고통은 결코 가볍지 않아 보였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이 대화에서 현실적인 부부의 모습과 함께 질병이 가져다주는 고통이 얼마나 개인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홍혜걸 박사님은 이어서 그건 립서비스였다며 다소 장난스러운 말투로 솔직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맨날 침대에 누워있고 깨어있을 땐 영상을 보고 밥은 배달만 시켜 먹는데 나도 맛집에 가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하지만 깊은 속내를 토로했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내의 힘든 모습을 그저 옆에서 지켜봐야만 하는 마음이 오죽할까 싶습니다. 옆에서 힘이 되어주고 싶지만 본인 역시 아내의 힘겨움과 자신의 소망 사이에서 갈등하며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짐작게 하는 대목이죠. 이 말을 들은 네티즌들은 홍혜걸 박사님도 얼마나 힘드실게요? 남편으로서 아내를 보는 마음이 오죽할까? 두 분 모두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세요 라며 두 분 모두에게 위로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부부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이 절실한 순간임을 모두가 공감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홍혜걸 박사님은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여에스더 박사님이 중증 우울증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직접적으로 고백한 바 있습니다. 그는 최근 집사람과 연락이 닿지 않아 서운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울증이라는 질병 탓으로 생각해 주시길 바란다고 간곡하고 정중하게 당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고백을 넘어 우울증이라는 질병에 대한 사회적 이해를 구하는 절박한 호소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간단한 한 줄 답장조차 매우 힘든 의무가 돼 괴로움을 겪고 있다며 한 번 방송 출연을 하면 그 여파로 일주일 내내 방에서 잠옷 차림으로 누워 지낸다고 여에스더 박사님의 구체적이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많은 팬들과 대중들은 여에스더 박사님 힘내세요. 저희가 늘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정말 안타깝네요. 빠른 쾌유를 빕니다. 연락이 안 되는 것에 대해 절대 서운해하지 않을게요. 그저 건강만 생각하시고 편안히 쉬세요 등의 따뜻한 응원 메시지를 물결처럼 쏟아냈습니다. 누리꾼들은 여에스더 박사님이 겪고 있는 무쾌락증 증상, 즉 여행, 쇼핑, 운동 등 일상적인 활동에서 전혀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에 대해서도 깊은 공감을 표하며 과거 난치성 우울증으로 약물 치료와 함께 무려 28번의 전기 경련 치료까지 받았다는 사실이 재조명되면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 병과 싸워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가족과의 식사 약속조차 취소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라는 홍혜걸 박사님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우울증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러한 절박한 상황 속에서 홍혜걸 박사님은 자신이 제주도로 내려간 이유도 아내에게 억지로 웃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는 것이 힘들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남편으로서의 고뇌와 함께 자신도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느끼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부부 모두에게 정말 힘든 시기가 아닐 수 없죠. 네티즌들은 이러한 홍혜걸 박사님의 솔직한 고백에 홍혜걸 박사님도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두 분 모두 너무 안쓰럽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라며 두 분을 동시에 위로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는 단순히 유명인의 사생활이 아닌 고난 속에서 서로를 지탱하려는 한 부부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에스더 박사님의 힘든 근황과 더불어 홍혜걸 박사님에게는 정말 기적 같은 그리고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 전해졌다고 합니다. 스태프가 조심스럽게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자 홍혜걸 박사님은 3년 6개월 만에 폐암 재발이 안 됐다는 걸 확인받았다며 그동안 억눌렸던 안도의 한숨을 길게 쉬었습니다. 만일 재발했다고 하는 순간 내 장밋빛 인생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다라는 그의 말에서 지난 3년 반 동안 얼마나 큰 압박감과 불안감을 느끼며 살아왔는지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폐암은 특히 재발할 경우 치료가 매우 어렵고 수술도 못하는 경우가 많으며 효과적인 항암제도 마땅치 않아 6개월에서 1년 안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는 무서운 병이죠. 그는 병원에 가서 의사로부터 기쁜 소식이다, 아무것도 없다라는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온몸에 힘이 스르륵 빠지면서 동시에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다고 회상했습니다. 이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해방감과 새로운 삶을 선물받은 듯한 감격이 뒤섞인 감정이었을 것입니다. 홍혜걸 박사님은 이번 경험을 통해 암이라는 질병에 대한 깊은 성찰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는 암은 정말 무서운 거다. 아무리 일찍 발견해도 암세포 가운데 독성이 강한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 6개월 내로 재발해서 결국 죽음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고 말하며 암 치료의 불확실성과 무서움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위암도 조기 발견하면 95%는 살지만 나머지 5%는 아무리 일찍 발견해도 결국 죽는다. 그건 전적으로 운이다라고 덧붙이며 의학적 노력과 함께 불가항력적인 운의 영역이 존재함을 담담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긍정적인 기대를 놓지 않았습니다. 중요 부위에 암세포가 발견되지 않았고 현재까지 재발의 징후가 없으니 5년까지는 무난히 살 수 있을 것 같다며 조심스럽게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소식에 많은 네티즌들은 홍혜걸 박사님 정말 다행입니다. 저희도 안심했어요. 정말 가슴 졸이며 기다렸는데 너무 기쁩니다. 두 분에게 이제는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제는 두 분 모두 건강만 생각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응원합니다. 라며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그의 폐암 극복 소식은 많은 암 환우들에게도 큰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한때 연 매출 1,000억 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달성하며 사업가로서도 눈부신 성공을 보여주었던 여에스더 박사님. 그리고 폐암이라는 거대하고 무서운 병마와 용감하게 싸워 이겨내고 희망을 찾은 홍혜걸 박사님.
두 분 모두 건강과 관련하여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지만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큰 의지가 되어주며 굳건히 버텨내고 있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에스더 박사님의 솔직하고 용기 있는 우울증 고백은 많은 사람들이 숨기기에 급급했던 마음의 병, 즉 정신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신 건강 또한 육체 건강만큼이나 중요하며 때로는 그 이상으로 전문적인 치료와 사회적 지지가 필요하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이죠. 네티즌들은 여에스더 박사님이 겪는 우울증이 단순히 기분이 우울한 정도가 아니라 식욕 부진과 극심한 무기력증, 그리고 무쾌락증까지 동반하는 심각한 질병임을 이제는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난이나 편견보다는 이해와 공감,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목소리를 더욱 높이고 있죠. 홍혜걸 박사님의 폐암 극복 소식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과 꾸준한 관리를 통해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강렬한 용기를 주었으며 우리에게 삶의 소중함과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이 일깨워 주었습니다. 또한 최근 여에스더 박사님이 운영하는 건강기능식품 업체가 허위 과장 광고 혐의로 고발당했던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들은 현재 그들의 건강 문제에 더 큰 공감을 보내고 있습니다. 당시 홍혜걸 박사는 SNS를 통해 아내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기며 부부의 굳건한 신뢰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최근 아내와 연락이 잘 닿지 않아 서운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다. 이는 아내가 겪고 있는 우울증이라는 질병 때문이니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기를 간곡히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여에스더 씨는 현재 간단한 한 줄짜리 답장을 보내는 것조차도 매우 힘든 의무감으로 여기며 극심한 괴로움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홍혜걸 씨는 또한 여에스더 씨가 가끔 유튜브 채널이나 홈쇼핑 방송에 출연하는 모습은 전적으로 자신이 이끌고 있는 회사의 직원들과 운영을 위한 최소한의 업무일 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방송 활동을 한 번 하고 나면 그 여파로 일주일 내내 방 안에서 잠옷 차림으로만 지내며 외부와의 접촉을 완전히 끊는다고 덧붙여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홍혜걸 씨는 이미 지난 5일 부부가 함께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여에스더의 에스더TV에 여에스더 씨와 동반 출연하여 그녀가 쾌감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무쾌감증, 즉 의학용어로 아네도니아 증상을 겪고 있다고 자세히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는 아네도니아가 단순한 기분 저하가 아닌 의학적으로도 중증 우울증의 한 형태임을 강조하며 무쾌감증은 쾌감을 느끼지 못하고 즐거움 또한 전혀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말한다. 우리 아내가 지금은 조금이라도 행복을 느끼고 삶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깊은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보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여행을 가거나 쇼핑을 하는 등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즐거움을 느끼는 그 어떤 활동에서도 여에스더 씨는 아무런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아들 내외와의 소중한 식사 약속조차도 직전에 나 아무데도 가기 싫다며 취소할 정도로 극심한 무기력감과 단절감을 느끼고 있다고 전해져 듣는 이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홍혜걸 씨는 아내의 치료를 위해 지금까지 시도해보지 않은 것이 없을 정도라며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정식 승인받은 최신 치료법을 포함하여 현존하는 거의 모든 치료법을 두루두루 시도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언급한 무쾌감증은 단순히 일시적으로 의욕이 없는 수준을 넘어 삶의 기본적인 기쁨이나 슬픔과 같은 감정조차 무뎌지게 만드는 심각한 증상을 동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혜걸 씨는 과거에는 아내가 가끔 엉뚱하고 위험한 생각까지 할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러한 충동 자체가 줄어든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한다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내의 우울증 치료가 잘 마무리되어 다시 예전처럼 함께 여행도 가고 맛집도 찾아다니는 행복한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소망을 덧붙였습니다. 여에스더 씨는 사실 이미 오래전부터 자신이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방송과 유튜브를 통해 솔직하게 고백해왔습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이 무려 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울증과 싸워왔으며 약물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는 난치성 우울증으로 진단받아 전기 경련 치료를 무려 28차례나 받았다고 밝혀 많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전기 경련 치료는 약물 치료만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운 심한 우울증 환자들에게 적용되는 비교적 강도 높은 치료법으로 뇌에 정교하게 전기 자극을 가하여 인위적으로 경련을 유발함으로써 뇌 기능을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여에스더 씨는 이 치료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중 하나인 기억력 손실까지 겪었다고 언급하며 그녀가 얼마나 심각한 고통 속에서 싸워왔는지를 짐작하게 했습니다. 그녀는 사실 오랜 기간 동안 그림자처럼 자신을 따라다니던 깊은 우울증을 겪어왔으며 특히 몇 년 전 가장 아끼고 의지했던 친여동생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그녀의 우울증을 걷잡을 수 없이 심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친동생과의 특별했던 유대관계, 그리고 그 동생에게 느꼈던 깊은 애착을 생각할 때 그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을 것입니다. 그냥 모든 것이 다 보기 싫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던 그녀는 놀랍게도 전기경련 치료를 시작한 지 두세 달 되어 가면서부터는 남편 홍혜걸이 늘 예뻐 보이기 시작했다며 자신의 정신적 상태가 확연히 호전되고 있음을 스스로 체감했다고 밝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남편 역시 아내의 회복을 누구보다 기뻐하며 사소한 변화일지 모르지만 우울증 환자의 감각이 예민해진다고 하지 않느냐. 아내가 이유 없이 내가 멋져 보인다고 말했다. 이는 명백히 호전된 신호다라며 아내의 긍정적인 변화에 대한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 스스로가 의사라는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0대 시절에는 자신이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조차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다고 솔직하게 밝히며 우울증이 얼마나 은밀하게 다가와 우리의 삶을 잠식하는 질병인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치료를 이어간 결과 자신의 우울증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유년 시절의 엄격하고 억압적인 유교식 교육 방식과 가족사의 복잡하고 굴곡진 역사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형성되었다고 매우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유복한 사업가 집안의 셋째 딸로 태어나 남부러울 것 없는 넉넉한 환경에서 자란 듯했지만 그녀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자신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깊은 결핍이 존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특히 가부장적인 집안 분위기에 억눌리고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손길 대신 유모의 손에 자라면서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에 늘 목말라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또한 선천적으로 심한 약골이었던 탓에 주변으로부터 모자란 자식이라는 안타까운 평가를 받으며 성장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장 배경은 그녀의 내면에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와 함께 뿌리 깊은 우울감을 심어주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녀는 자신의 집안에 우울증의 내력이 깊게 뿌리내려 있어 안타깝게도 이미 친여동생을 우울증으로 잃었다는 비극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